안녕하세요. 노래하는 정재욱입니다.
싹둑.
오늘 브이로그의 주제는 저희 체인점 방문을 할 건데 울산에 있는 체인점 방문을 할 거예요. 안녕하세요.
싹둑.
아, 옆에서 잔소리하는 새끼가 하나 있어가지고 아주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제가 브이로그를 찍고 있는데요.
새끼라니.
아이,
싹둑.
체인점으로 왔는데요. 지금 문제되고 있는 것들을 조금 해결을 해주기 위해서 다른 점주분이 또 여기 시간 맞춰서 오시기로 했는데 아직 안 오시네요. 아, 배고파.
싹둑.
밥 먹으러 왔습니다.
네.
위에 껍데기 있는 삼겹살 위에 그 껍데기가 붙어 있거든.
있는 게 씹을 때 맛있다.
그 의견을 한번 들어보려고. 내가 이제 지금 해결해야 될 거는 껍데기예요.
싹둑.
근데 혹시 제 유튜브 구독하셨나요?
싹둑.
지금 신메뉴 테스팅 중입니다. 이게 오돌뼈인데 안가뒷고기 신메뉴로 테스팅 중인 메뉴인데 손님께 지금 서비스로 내주니까 너무 맛있다고 조금만 더 서비스 달래요.
싹둑.
퇴근 중입니다. 오늘 또 저희 직원들, 저희 식구들끼리 회식이 있어요. 소주 한잔 하면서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아이디어 하나씩 탁 튀어나오거든요. 내일 또 저 또 축가 있거든요. 축가 때문에 또 술 못 마시고. 사실 제가 또 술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. 술을 좋아하는 편은 아니에요.
싹둑.
또 이렇게 얘기하다 보면 아이디어 하나씩 탁 튀어나오거든요.
싹둑.
회식도 끝나고 일도 마치고 이제 집으로 들어가는 길입니다. 저희 와이프랑 저희 애기랑 항상 자고 있어요. 역시나 다들 자고 있네요. 이렇게 저희 하루 일과를 보여드렸습니다. 오늘 또 빨리 자야지. 내일 축가를 부르러 가니까 일찍 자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안녕.
싹둑.
네, 안녕하세요. 오늘 축가를 맡게 된 정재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세상이 끝나도 후회 없도록 널 위해 살고 싶다.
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.
싹둑. 아직도 구독과 좋아요 안 눌렀나? 알림 설정은?